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롤토 체스입니다. 자, 이제 승리를 좀 자주 했으니까 랜덤으로 갑시다. 남자는 랜덤이다. 랜덤 픽 3명? 4명? 제드 암살자라고 가란 뜻이네요. 심지어 뒤집개도 있네? 잘 굴렸다. 여러분 봐주세요. 그래, 이것도 샀어. 오, 소리. 원래 눈깔 가지고 싶었는데. 아니다. 암살자는 갔으니까 닌자로 가볼까? 쉔! 아칼리 카타리나? 그러면 자, 일단 암살자 혹시 모르니까 하나 사두고 이렇게 뒤집개는 효과 없으니까. 아, 그래도 이코니까. 아, 이거 좋다. 인성질하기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 가라! 그래, 콩, 이것보다 이거는 그냥 젤리인데 뭔가 있어 보여. 확실히. 이거 490LP, 그러니까 5,000원 결제해가지고 알 하나 9 떴습니다. 좋아. 곡궁 검사. 검사? 검사는 일단 보류. 다음 먹을 게 하나도 없네. 트타? 아, 트타 이성이 2명이나? 완전 좋은데? 자, 1번부터 보여드릴게요. 컨트롤 1 이거 컨트롤 2가 땅 파는 거. 심지어 손짓 들어가. 3번이 소리 나는 거. 4번은 오, 뭐야. 아, 4번은 없어요. 1, 2, 3. 그 다음에 바루스 살 게 없네. 아낍시다. 이거는 이렇게 가지고 홈일 수도 있으니까 미리 파줍시다.
홈이 아니네? 센데? 쉔 있는데? 투타는 일단 잡았고. 다리 Q 쓰기 전에. 나이스. 어? 질 것 같은데? 지나? 이성이 없어서? 까비. 아, 인성질 못했어. 룰로, 카직스. 역시 이 코스트는 이성을 못 이기네요. 나중에 한 6코스트, 5코스트 정도 되면은 이기는 것 같은데. 드레이븐만 봐도 얼마나 세? 이러면은 연패코인 탑승합시다. 안녕. 얘도 이성 있네? 괜찮아. 연패코인은 이긴다. 우선권. 그 다음에 파이크. 나만 이성이 없는 것 같은 느낌? 연패코인을 위해서. 지금 7원이나 줘. 남들 이상한 애들은 막 5원씩 받을 텐데. 끽해봐야 6원? 코인 실패한 애들. 아, 이성 빼기 잘했다. 잠깐만, 이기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여기서 이겨버리면 쪼까 타격이 있는데? 아, 괜찮아. 얘니까 똑같아. <coughs> 아니네? 1, 2, 3, 4. 자, 닌자, 쉔, 파이크. 모르가나? 뒤집게?
닌자 80% 쌩 갑시다. 이제 우리 차례네요. 닌자. 일단 아직까지는 암살자 코인 안 타도 돼. 어차피 6개가 아니면은 그거니까. 암살자 플러스 닌자로 갈까?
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좋은 생각? 닌자 지금 넣으면 안 되고. 이렇게. 좋아. 연승 코인 시작하겠습니다. 아, 근데 질 것 같아. 이상 막 누구 2개 3개씩 있어가지고. 예, 3개. 우리 이성 녹았고. 오케이. 채팅 안 치기 잘했다. 데미지 빡시게 받았네. 괜찮아. 후반 내 암살자로 다 실패했던 그거를 다시 한번 서력전 한번 갑시다. 암살자 없고 제드. 이렇게 돈도 아끼면서 이제 이것도 지면은 연패코인 시작하지 않나? 제드 0 190% 이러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성 3개. 와우, 이겼다. 상위권 잡았고. 이게 연패 코인이 안 좋은 점이 나중에 체력 때문에 라인도 때 체력별로 나가 져가지고. 암살자
무자비하게.
이거는 이대로 가야지 뭐.
자, 여기서 뒤집개, 대검 요 정도? 요 정도 나오면 좋겠다. 어? 잠깐만. 아칼리, 쉔, 제드. 한 명은 누구야, 닌자? 어? 잠깐만, 뇌정 찍었는데? 이러면 닌자 찾아봐야겠다. 아, 케넨. 이, 진화? 스턴 나이스. 아, 이거 피 차는 게 오빠라가지고. 그래도 이성이니까 이겼지? 나이스. 평큐. 나이스. 기사, 빙하, 검사, 카직스. 트타 팔고 이전오리 합시다. 8원. 트타 삼성? 이러면 내가 조금 느린데? 레벨업. 아니야, 돈 아끼고 다음에 레벨업 합시다. 할 거면. 트타 끌린다. 괜찮아, 나쁘지 않아. 트타 녹았고, 이거 졌고. 아깝다, 아깝다. 레벨업 안 해도 버틸만 할 것 같은데. 제드, 카직스. 한 번만 더. 카직스. 스탑. 카직스 두 개만 더 뜨면 삼성. 그리고 제드는 <clears throat> 4개. 하나 더 넣을 수 있네. 카타리나. 쉔을 암살자를 집어넣을까? BF 아니구나. 안 되는구나. 하필 이게 제드한테 있어가지고. 일단 얘 이겼고. 꼴찌네. 암살자 닌자. 암살자 닌자. 아, 얘한텐 뒤집개를 줘야겠다. 그 수밖에 없다.
8원, 39원. 일단 존버? 아직 중위권이니까.
공격할 때가 왔어.
3닌자는 됐고, 이거를 놓고, 아니 아직 한 명 더 집어넣을 수 있을 때. 다음 여기서 뒤집게 먹어야 된다. 다음 좀 딱 내가 딱 여기까지만 유지되면 좋을 것 같은데, 적당할 것 같은데. 그럼 가까운, 일단 얘는 이길 법하고, 다리우스 녹였고, stun nice. Stun 판정 상당히 좋아.
엎치락이 주워 담을 수 없어.
자, 유지됐다. 8원 40원 뚫었고, 3 무조건 뒤집게. 뒤집게 또는 아칼리. 아칼리 있다. 뒤집개는 브라움. 빡시어. 순서가 많이 낮은데 차례가 드레이븐 가져갔고, 얘가 한 이쯤 올 때면은 <clears throat> 내 차례 올려나? 이쯤? 이쯤? 아칼리. 이러면 됐나? 아칼리가 닌자 암살자인가? 그럼 봐야겠다. 아칼리 닌자 암살자 타. 그리고 아, 닌자 4개여야 되는구나. 이러면 돼. 좋아. 그리고 돈 다시 스탑 시키고 연승 코인 중 4닌자 3 암살자. 아까 얘한테 졌죠? 허나 이제는 다를 거다. 아, 템 부자네. 좋아, 이겼다, 이겼다.
1등. <clears throat> 1등에서 2등으로. 템 좀 한번 줘볼까요? 9원, 41원. 아, 다 애들이 성이 낮아가지고 쟤들
그림자가 나에게 있기.
30원까지만 합시다. 카타리나,
무자비하게
카직스. 카직스 하나 남았고, 카타리나 너 하나만 더 있으면 2성, 제드 3개. 괜찮은데? 아직 할만한데? 지금 다 1성이라 가지고 주기가 애매해. 얘 또 만났네? 뭐야, 이번엔 왜 져? 애들이 초반에 녹아서 그런가? 아이, 와, 아깐 이겼는데 지금 확 졌네? 털렸네, 말 그대로. 8원. 아, 딱 9원이 필요했는데. 카직스와 제드가 나와야 된다. 카타리나,
바다를 만들어주지.
암살자,
거칠게 다뤄줄게.
쉔.
명예롭게.
오케이, 스탑. 다음 초보 때는 무조건 뒤집게. 입고의 차이가 크겠다, 이거. 아니네? 큰 그것도 없네? 두 개가 더 지원해야 되는데. 아, 레벨업하고 뒤집게 하면 8마리로 가능. 그러면 이거랑 이거. 이 정도는 쉽게 이기죠. 나이스. 근데 암살자라도 곡공이 필요 없지 않나? 암살자는 템 뭐 줘야 되지? 9원, 9원. 이거라도 줄까? 그리고 정말 애매하네. 일단 쟁여놔 봅시다. 40원 뚫게. 크로이츠키, 삼성베인, 삼성스타.
베인만 녹여라 이제. 그건 무서울 거 없다. 나이스. 좋아. 아, 얘도 떠야 되는데. 파이크. 수량이 늘어나지 않나? 아니, 시간만 늘어나네. 시간과 데미지 100. 49원. 와, 얘도 오래 살아남았다. 아, 이제 조합은 얼추 할 수 있다고 쳐도 템이 너무 문제인데? 이블린, 이블린, 스탑. 9원 주니까 일단 카직스 한 마리, 그리고 제드랑 카타도 계속 나오면 좋고. 아, 나 이거 깜빡하고 있었네. 인성질. 다 이성? 1성? 자, 여기 들어가세요. 51원. 아, 템이 너무 아까워. 카직스형 좀 떠줘. 누가 가지고 있나? 닌자.
우리의 뜻이 일치하나.
얘는 2성까지만 합시다. 3성 못 갈 것 같아. 3성 가능한 애? 가 이 두 개. 카직스, 제드. 돈 좀 아꼈다가 11원 주니까 이제부터 편안하게 리를 돌릴 수 있어. 10원씩. 이거 끝나고 에르톤 우유. 무조건 뒤집게. 만에 하나 없으면 아칼리. 세요. 근데 상대도 세. 어? 아, 킨드가 1성이라서 다행이다. 진짜.
덤비기라도 해봐.
순위가 많이 밀려났네. 아칼리 있고, 뒤집개 있고, 제드 있고, 뽑을 거 많다. 설마 다 가져가겠어? 아칼리 뺏어갖고 뒤집개 피아노 저 있구나. 제발. Nice nice nice. 이러면 레벨업을 돌려야 되나? 유감 살짝? 하면 확 틀려질 텐데. 와, 비싼 것 봐. 카타리나. 나이스. 고 40원까지 만들어 봅시다.
무자비하게.
제드. 제드는 사야지.
죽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이게 시즌 중독자 1등. <clears throat> 다 잡았죠? 좋아. <clears throat> 자, 다음 곡궁 가지고 있고, 허리띠. 예, 조금 셉니다 제가. 근데 더 세질 거예요. 렌가는 됐어. 필요 없어. 신?
명예롭게.
카타?
무자비하게.
아칼리. <clears throat> 만약에 일이 생기면은 신 팔시다. 신. 아칼리 이성 뜨면은 정말 좋겠다. 이번에는 <clears throat> 하위권 <clears throat> 인데 뭔가 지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아, 이겼네, 이겼네. 까비 다운은 안 됐네. 이제 카직스 일단. 그래야 자리가 좀 풀리니까. 그 다음 제드. 돌아가. 카직스.
나 방금 파이크 본 것 같은데 잘못 봤겠지? 잘못 봤어야 돼. 없고. 일단 40원 정도는 유지를 시켜주면서 합시다. 어차피 이거 몹이니까 쉬어가는 턴. 1등이네? 아이고. 이거를 계속 더 이기려면은 케넨도 2성 찍고 아칼리도 2성을 찍어야 돼. 잠깐만. 아칼리한테 줄 건데 좀 정리되면 합시다. 너무 헷갈려. 아칼리, 제드, 파이크,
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제드, 파이크.
그림자가 날 깨웠다.
이러면 거드라, 고사포. 64 일단 맞췄고, 이제 이 아칼리 바로 나와버렸어.
도망쳤어야지.
이제 안녕히 가세요. 질 일이 없지.
덤비기라도 해봐.
아, 1등 편안합니다. 4닌자 80%, 430%? 와, 드레이븐 암살자로 바꿀 수 있으면 좋겠다. 쉔? 괜찮고, 발럽스 살 거 없고, 아칼리 삼성? 아, 돈 너무 많이 썼다. 30원 유지. 일단 2등이 체력은 많은데 한번 알타노요? 이기겠죠? 나이스! 어우, 야스오 있네. 와, 야스오 한방. 잘 가시게나.
다음. 혼자입니까?
공격할 때가 왔어.
그러면 뭐 이제 살 거 있나? 그냥 내비둬도 이기지 않나? 이 정도면? 이제 얘만 사면 되네. 끝났다. 아, 맞다. 아칼 아니구나. 그냥 이겼네. 돈 다 씁시다.
이제 나도
칼리 이성 2개.
넌 이미 죽어.
아이고 아이고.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버텨주세요. 할 수 있잖아. 아칼리 없지. 이건 미포고. 가져갈 거 없네? 뒤집게? 우와, 야야야. 어? 아, 나 실수했어. 일단 뭐 돈 써야지 뭐. 뭐 살라고? 그러게. 아, 이걸 팔긴 조금 아까운데. <laughs> 저 딜 좀 약해졌을 겁니다. 아, 이래도 녹니? 설마? 아, 끝났지? 아, 이거 너무 세잖아? 승리. 와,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